애틀랜타 라디오코리아 4월 9일 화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공화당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오는 15일 개시될 예정인 자신의 첫 형사 재판을 연기해달라고 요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뉴욕주 항소법원의 리즈베스 곤잘레스 판사는 이날 성추문 입막음 돈 지급 의혹과 관련한 자신의 형사 재판을 연기해달라는 트럼프 전 대통령 측의 요청을 기각했습니다. 앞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15일부터 뉴욕 맨해튼 지방법원에서 열리는 재판 장소의 변경을 시도하면서 재판 일정을 무기한 연기해달라고 항소법원에 요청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 측 변호인은 민주당 우세 지역인 맨해튼에서 재판이 진행될 경우 배심원단 선정이 공정한 방식으로 진행될 수 없다고 주장하며 재판 장소 변경을 요구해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난 2016년 대선 직전 포르노 배우 스토미 데니얼스와의 과거 성관계 폭로를 막기 위해 개인 변호사 마이클 코언을 통해 입막음 돈을 지급한 뒤 그 비용과 관련된 회사 기록을 조작한 혐의로 지난해 3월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 사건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받는 형사재판 4건 중의 하나로 오는 15일 재판 일정이 시작됩니다. 11월 대선 이전에 재판 일정이 예정된 형사사건은 입막음 돈 지급 의혹 사건이 유일합니다. 사법 리스크에 시달리고 있는 트럼프 전 대통령 측은 11월 대선 이후로 공판 및 선거를 미루기 위해 총력전을 펴고 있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줄어들면서 미 국채금리가 올해 최고치로 상승했습니다. 어제 시장 참가자들의 금리 변화 예측 상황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스와프와 계약은 올해 연준이 9월부터 시작해 60bp 금리를 내린다는 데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연준은 일반적으로 금리를 한 번에 0.25%포인트씩 내리므로 두 번 내리면 50bp, 세 번 내리면 75bp가 낮아지게 됩니다. 즉 시장에서는 올해 연준이 세 번보다는 두 번 내릴 가능성을 더 높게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미국 대학교 등록금이 계속 상승하면서 북동부 명문사립 아이비리그 대학 대부분의 연간 학비가 9만 달러를 넘길 것이라고 블룸버그 통신이 오늘 보도했습니다. 이 보도에 따르면 펜실베니아대의 2024-25학년도 학부생 학비는 92,288달러로 아이비리그 대학 8곳 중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등록금과 기숙사비 및 기타 경비 등을 모두 합친 금액입니다. 코넬대는 92,150달러로 두 번째로 높았고 이어 브라운대 91,676달러, 다트머스대 91,312달러, 예일대 90,975달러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밖에 프린스턴대 86,700달러, 하버드대 82,866달러로 9만 달러에 육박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아이비리그 대학들의 학비는 전년도 대비 3.6에서 4.5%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미국의 중위소득 74,570달러를 크게 웃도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비싼 학비에도 아이비리그 학교들에 지원하는 학생 수는 여전히 느는 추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SK온의 미국 법인인 SK배터리 아메리카가 지난해 조지아주 공장의 배터리 화재와 관련해 심각한 안전 위반으로 미 노동부로부터 77,200달러의 과징금을 부과받았습니다. 미 노동부가 지난해 10월 SK배터리 아메리카의 조지아주 공장에서 발생한 리튬 배터리 화재로 근로자들이 잠재적으로 영구적인 호흡기 손상을 입은 데 대해 심각한 안전 위반 5건이 있다며 77,200달러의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미 노동부 산하 직업안전보건청은 작년 10월 화재 이후 SK배터리가 여러 근로자를 다치게 한 유독성 공기로부터 직원들이 스스로를 적절하게 보호하는 방법을 교육하지 않았다며 완전한 비상대응 계획을 세우지 못해 리튬 배터리 화재 시 발생하는 불화수소산 등 유해 물질에 근로자들을 노출시켰다고 지적했습니다. 미 노동부가 SK배터리 아메리카에 과징금을 매긴 것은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미 직업안전보건청은 지난 1월에도 미 배터리 공장의 직원들을 니켈과 다른 금속에 안전하지 않은 수준으로 노출시킨 것 등 6건의 심각한 안전 위반을 이유로 들어 과징금 7만 5천 달러를 부과한 바 있습니다. SK배터리 아메리카는 성명을 통해 직원의 안전이라는 궁극적인 목표에 있어 제기된 문제를 평가하고 해결하기 위해 부지런히 노력하고 있다며 포괄적인 안전 프로토콜과 훈련 프로그램을 갖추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지난해 미국을 국빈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에게 태극 무공훈장을 받은 한국전쟁 참전용사 랠프 퍼켓 미 육군 예비역 대령이 어제 97세의 일기로 별세했습니다. 미 국립보병박물관은 퍼켓 대령이 조지아주 컬럼버스에 있는 자택에서 잠을 자던 중 세상을 떠났다고 밝혔습니다. 1926년 조지아주에서 태어난 고인은 웨스트포인트 육군 사관학교를 졸업하고 1950년 6월 25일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일본에서 창설된 제8레인저 중대 지휘관으로 임명돼 부산으로 파견됐습니다. 같은 해 9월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실행했고 제8레인저 중대는 북한군을 38선 너머까지 후퇴시키는 데 일조했습니다. 한국전쟁이 끝난 뒤에도 베트남 전쟁에 참전하고 냉전기 독일에서 제10특수부대를 지휘하며 육해공 비밀 침투 작전을 이끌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4월 미국을 국빈 방문한 윤 대통령은 한미동맹 70주년 기념 오찬에 참석한 퍼켓 대령의 휠체어를 직접 밀면서 함께 무대로 나아가 최고 무공훈장인 태극 무공훈장을 달아줬습니다.
남자 골프 시즌 첫 메이저 대회인 마스터스 토너먼트가 오는 10일 조지아주 어거스타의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클럽에서 개막합니다. 1934년 창설돼 올해로 88회째인 마스터즈는 4대 메이저 대회 가운데 대회 역사는 가장 짧지만 선수 대부분이 최고의 메이저로 인정하는 권위 있는 대회입니다. 4대 메이저 가운데 유일하게 같은 코스에서 매년 대회가 열리고 총 상금의 규모는 대회 기간에 확정됩니다. 2022년에는 1,500만 달러였지만 지난해 1,800만 달러였습니다. 출전 선수도 4대 메이저 가운데 가장 적어 올해 대회의 경우 89명이 우승에 도전합니다. 작년 우승자 욘람을 포함해 타이거 우즈, 로리 맥킬로이 등 쟁쟁한 선수들과 함께 한국 선수로는 임성재, 김주형, 김시우, 안병훈 4명이 출전합니다. 교포 선수로는 호주 출신의 이민우가 출전 선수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홍콩 액션 배우자 할리우드 스타인 한국에서는 성룡으로 많이 알려진 청룽이 70세 생일을 맞아 그의 건강을 걱정하는 팬들에게 걱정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CNN 방송에 따르면 청룽은 지난 7일 70세 생일을 맞아 인스타그램에 올린 글에서 얼마 전 많은 친구가 인터넷에 있는 일부 나의 최근 사진을 봤고 모두 내 건강에 대해 걱정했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나는 이 기회를 빌려 모두에게 알리고 싶었다고 걱정하지 마세요라면서 그것은 단지 내 최신작 영화 등장인물의 모습일 뿐이었다며 그 캐릭터를 위해 나는 흰머리와 흰 수염을 하고 늙어 보일 필요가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내가 벌써 70세가 됐다며 충격에서 회복된 뒤 두 번째로 떠오른 생각은 언젠가 내 큰 형님 홍진바오, 홍금보가 한 말이라면서 나이 들 수 있는 것은 운이 좋은 것이다 라고 썼습니다. 그는 특히 우리 스턴트맨들에게는 늙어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운인지 우리는 모른다고 덧붙였습니다. 청룽은 무술영화 출연 초창기 많은 부상에 시달린 바 있습니다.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80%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4월 9일 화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